오늘 푸른 연금 조각 받았으니까 영웅 휘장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다 매일매일 살 수 있는 것들이 있습니까? 다 계정별이죠? 계정별이니까 매일매일 안 사도 되는 것들이네요. 일단 코인 더 모이면 쇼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님들, 저 영웅 휘장 할 거니까 많은 응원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갑니다. 제가 휘장은 진짜 잘 떴어요. 그래가지고 줄기도 많이 올릴 수 있었거든요. 자, 여러분들 한번 여쭤볼게요. 휘장을 법사, 저는 이제 용맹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용맹이 한 6까지만 만든다고 하더라도 명중이 올라갑니다. 명중이랑 근거리 회피 올라가는데, 수호로 가면 물방 2에 리덕이 2가 올라가거든요. 그래도 수호가 낫죠. 그래도 수호가 나을 것 같은데. 용맹 다 올려볼게요. 한번 8. 8 가도 명중 2, 9 가야 명중 3. 아, 첫 번째는 수호다. 아, 고민이네. 수호 9 가볼게요. 수호 9. 수호 9 가면 물방 3에 리덕션 2에 이속, 이속까지 있네. 이속은 원래 붙어있나? 이속 가야겠다. 수호 가야겠다. 수호. 예, 수호 가겠습니다. 수호 갑니다. 야, 제가 영웅 휘장을 만들 날이 왔어요. 생각도 못했는데 갑니다. 자, 혈맹 휘장 강화 주문서는 114개가 있습니다. <laughs> 강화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대량으로 갔다가 한 5까지 가보겠습니다. 5. 갑니다. 진짜 쉽게 끝나야 되는데. 그렇다고 이게 뭐 9까지 뭐 8까지 못 갔다고 하더라도 명코 모이는 것들은 줄기 올릴 거예요. 예, 사료로 주는 이제 혈맹 휘장 강화 주문서 이걸로만 업을 할 거고요. 자, 갑니다. 오늘 뭐 그지? 아체! 휘장에 뭔가 맞아 있어요. 저는 휘장 3개 다 정말 쉽게 뛰었거든요. 뭐 5로 이게 박수 칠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5에서 6강 할 확률은 35%. 아, 그렇지! 쉽다 쉬워. 쉽다 쉬워. 네. 자, 6에서 7 갈 확률 30%입니다. 30%. 자, 스턴 내성 1 올라가고요. 사실 7 가도 그렇게 체감은 안 될 건데 어차피 쟁을 안 하니까 8까지는 가야죠. 적어도. 갑니다. 아우씨! 아, 또 씨, 똑같아 똑같아 뭐. 예. 저라고 다르겠습니까? 씨. 다 운이지 뭐. 씨. 아, 다시 멈추는 거 없습니다. 많이 남아있어요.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나는 할 수 있다. 솔직히 100장, 110장으로 9 만들면 진짜 그것도 운 좋은 거거든요. 그렇지. 6 왔다. 100장인데 9 맞아 있다고요? 저번에 1000장으로 9 하나 못 만들었습니다. 아씨.
아! 대량 6 가겠습니다. 자, 가보자. 아, 씨, 1212 구간. 제발. 아, 60장. 어이, 씨발. 어이, 개같은. 1, 2, 씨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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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휘장으로 제가 오랜만에 또 겪어보는 고통이네요. 네. 와, 고통이다. 개고통이다, 지금. <laughs> 야, 이걸로 사기도 이거 애매하거든요. 야이씨. 없어요? 기간제 없나? 다 말아먹었나? 아, 맵다. 일단 쓰겠습니다. 뭐 올라갔어요, 근데? 물방일 damage reduction 1에 이속 2% 올라갔습니다. 쓰겠습니다, 일단은. 아, 주문서가 막 80장 남았는데 그 멈추기가 좀 어렵잖아요. 그죠? <laughs>